안녕하세요. 생활 속 톡톡 튀는 경제방송인 김태남의 궁죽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김태남의 궁죽통에서는 우리 애청자들의 경제적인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매일 날마다 나오는 경제 뉴스, 이제는 좀 제대로 해석해서 가정경제를 흑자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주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말연시 연금자산 이렇게 챙겨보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연말정산으로 연금자산이 집중 납입되고 연간 운용성과가 평가되는 연말연시에 금융소비자가 연금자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면 좋겠죠. 오늘은 그러한 6가지 방법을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요, 연금계좌 추가 납입으로 연말정산을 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연금계좌의 세액공제 한도가 연금저축이 연간 400만 원이고요. IRP는 연간 700만 원입니다. 총 급여가 5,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6.5%, 그리고 5,500만 원을 초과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13.2% 세액공제 혜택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잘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1년 동안 연금계좌 납입액이 한도에 미치지 못했다고 한다면 추가 납입을 통해서 혜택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난해 연간 세액공제 한도를 초과해서 납입한 금액이 있다면 올해 납입금으로 전환해서 세액공제 신청도 가능하니까 확인을 꼼꼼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해 7월부터 자영업자, 퇴직연금, 미가입 근로자, 공무원까지 해서 IRP 가입 자격이 확대가 됐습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IRP 수수료도 한번 체크해 보시라는 겁니다. IRP 수수료 할인 혜택이 있거든요. IRP 수수료는 퇴직연금 사업자별 그리고 적립금 구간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의 추가 납입분에 대해서는 수수료를 면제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입 전에 비교 분석이 꼭 선행이 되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인터넷 가입을 통하면 수수료 면제나 수수료 우대 제도를 운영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고 수수료도 줄여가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퇴직연금, 적립금의 예금보호 한도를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DC형이죠. 그리고 IRP 적립금을 예금으로 운영하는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일반 예금과는 별도로 금융회사별 1인당 5천만 원까지 보호를 받습니다. 다만 저축은행의 예금과 적금은 해당되지 않으니까요. 요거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더 나은 연금 계좌로 이전할 수도 있으니까 이전하는 부분들도 확인을 해보시고요. 활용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보험회사에서 증권회사로 많이 이전을 합니다. 우리 애청자들, 우리 시청자들 많이 이런 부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연금 계좌를 보험회사에서 증권회사로 이전을 하게 되면 보험회사에 가입된 것은 보험 비용이 꽤 많기 때문에 원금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하지만 증권사의 경우에는 비용이 적기 때문에 원금이 되는 시간 아주 짧습니다. 따라서 이런 이전에 대한 계획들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가입자가 가입된 연금 계좌를 다른 금융회사의 연금 계좌로 이전하는 경우 중도 인출로 간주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세제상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죠. 따라서 현재 가입한 연금계좌의 수익률 그리고 수수료와 금융회사 서비스를 비교해보고 다른 금융회사로 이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방법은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원하는 다시 가입하려고 하는 금융회사의 연금계좌를 먼저 튼 다음에 가입된 금융회사에게 이전을 요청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도 원하는 새로 가려고 하는 그런 금융회사에 요청을 하면 요새는 많이 그쪽에서 알아서 해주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연금자산의 실질 수익률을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맡기고 마는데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은행 정기예금의 만기가 도래했을 때 운용지시를 변경하지 않아서 동일 상품으로 재예치되거나 대기 자금화되어서 낮은 금리를 적용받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따라서 가입자는 사업자에게 물가 상승률을 참고 지표로 감안해서 실질 수익률, 즉 금리가 더 높은 상품을 제시하는 것을 요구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것을 활용해서 수익률이 더 높은 상품으로 변경 여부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겁니다. 여섯 번째는 연금 관련 정보는요, 한 군데 다 모아져 있습니다. 금감원 내에 있는 통합연금 포탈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애청자들이 가입한 연금자산 현황이 궁금하다면 통합연금 포털을 이용하면 편리해요. 이렇게 됐습니다. 사이트는 100 100lifeplan.fss.or.kr입니다. 이렇게 통합연금 포털에서는 내가 가입한 모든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의 가입 정보를 조회를 할 수가 있고요. 55세부터 60세까지, 90세까지 매년 수령 예정인 연금 정보를 표나 그래프 형태로 제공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퇴 시에 연금자산과 필요한 노후생활비를 비교해서 부족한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것을 충당하기 위한 추가 납입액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그러한 정보를 안내하는 노후 재무 설계도 가능하니까요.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연말연시에 연금자산을 잘 챙겨서 연말정산도 잘하고 절세도 잘하고 그리고 노후까지 잘 준비할 수 있는 1타 2피를 잡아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애청자들께 도움이 될 만한 투자 아이템을 PPL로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평생소득 그리고 평생 월급을 만들 때 도움이 되는 아이템인데요. 바로 매월 저작권료를 발생해서 추가 소득을 받는 아트테크, 즉 미술작품 재테크가 그건데요. 문화생활도 충분히 누리고 수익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투자 아이템입니다. 국내에 있는 아트센터를 통해서 직접 구입하기 때문에 합법적이고요. 투자의 최소 금액은 또 1,000만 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기간도 1년이라 부담도 없고요. 작품을 구입하면서 저작권이 넘어오기 때문에 매달 저작권료가 발생해서 추가 소득을 받게 되죠. 이로 인해서 노후 생활에 보탬도 되고 재산 증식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시중은행 예금과 비교를 해보자면 시중은행 예금에 1,000만 원을 넣을 경우 1년 뒤에 받는 이자가 대략 12만 원 정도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대체해서 미술작품 재테크를 활용하면 1년에 12번 매달 저작권료를 받게 됩니다. 최근 사례를 보면 1,000만 원을 미술작품 재테크에 투자를 했을 때 첫 달에는 7에서 한 8만 원 내외의 저작권료를 받고 있고요. 둘째 달부터 마지막 달 12회차까지는 매달 8만 원에서 10만 원 내외에서 저작권료를 받고 있습니다. 미술작품은 실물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품 가격 변동성으로 인해서 저작권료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활용해 보시고요. 종잣돈이 크지 않아도 누구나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애청자와 시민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는 부분이고요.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분들이 계시거나 재무상담 문의를 하실 때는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김태남의 궁즉통에 가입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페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우수회원을 요청해 주세요. 그러셔야만 국내 투자상품 소개란 들어가셔서 문의도 남기실 수 있고 제 연락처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를 남기실 때는 반드시 100% 문자로 남겨주세요. 문의를 문자로 남기실 때는 성함, 현재 상황, 그리고 저축과 투자의 비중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양질의 상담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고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만 안녕.